야! 타.
차가 오빠 발레파킹 일하는 곳에 맨날 있다는 그 포르쉐야?
맞아. 그 치과의사 거.
아니, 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 모텔 가고 싶으면 가고 싶다 하면 되지. 뭘 시그니엘까지 얘기하면서 와? 포토샵이라고? 이거 우리 좀 전에 찍은 사진이잖아.
이게 어딜 봐서 모텔이야. 누가 봐도 시그니엘이잖아. 인스타에 이렇게 올리면서 샵 시그니엘 써놓잖아? 그럼 그게 시그니엘이고 그게 호캉스인 거야.
존나 대박이다, 오빠.
인스타그램 부러워하지 말라고. 자기는 인스타에 괴롭고 슬픈 일 올리는 사람 봤어? 다 행복하고 다 잘 나가고 다 돈 많고 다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것만 올리잖아. 인스타에 뭐 잘 나가는 척하고 뭐 돈 자랑하고 뭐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그냥 백 퍼센트 전부 다 그냥 허세라고 보면 돼.
난 또래 애들이 명품 사고 이러는 거 금수저도 아닌데 어떻게 사지? 했는데 그런 것도 다 믿으면 안 되는구나.
빌린 걸 수도 있는 거고 남의 거 갖다가 찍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걸 뭐 까보기 전에는 인스타는 아예 모른다고 보면 돼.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일로 와봐. 자, 이거는 이백만 원 정도 하는 아르망디라는 샴페인이야. 자, 그리고 요거는 편의점에서 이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스파클링이야. 자, 그럼 오빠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야. 샵 시그니엘, 샵 호캉스, 샵 아르망디, 샵 최고급 샴페인, 샵 힐링, 샵 워라벨, 샵 flex, 샵 십오 성급 호텔, 샵 성공한 삶, 샵 부자의 삶, 샵 자산관리, 샵 재무설계사, 샵 경제적 자유. 자, 오빠가 지금 인스타에 이렇게 올렸어. 와, 들려? 와, 오, 오, 오빠 지금 손 아파. 오, 진동 너무 오는데?
헐, 미친.
어, 댓글 한번 봐볼래?
헐, 미친. 실화임?
야, 봤지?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자. 오늘 오빠가 쓴 돈이 야놀자의 대실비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스파클링 편의점에서 이천 원, 총 이만 칠천 원이거든? 근데 봐봐. 인스타에서는 시그니엘 백만 원, 아르망디 이백만 원. 나 지금 이만 칠천 원 쓰고 삼백만 원 쓴 사람 된 거야. 근데 어때? 사람들이 믿지?
와, 오빠 진짜 졸라 개쌉지린다. 나 지금 너무 신세계야.
그래, 그러니까 자기야, 인스타 너무 그렇게 막 믿지 마. 알았지?
응, 알겠어, 자기야.
<laughs> 나 이제 알려줬으니까 지워야겠다.
오케이. 자기야, 방금 포토샵 다 했는데 한번 봐봐. 어때?
오, 오빠 포토샵 진짜 잘한다.
그치?
보내줘.
지금 보내놓을게요. 자기야, 사진 마음에 들어?
응, 너무 마음에 들어.
오, 잘 나왔네. 그래, 하나씩 올리기 시작하세요.
응, 고마워, 자기야.
올리고 있어. 오빠 먼저 샤워할게.
아, 같이 씻어.
<clears throat> 어, 어, 자기야, 그, 스파르망디 되게 맛있다. <laughs> 응, 준비됐어?
어? 준비는 됐는데 너무 밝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삼 초 세고 들어가겠습니다. 삼, 이, 일. 음... 어때? 쩔지?
<laughs> 어, 오빠 고생했어.
에이, 고생은 무슨. 나 같은 에너자이저들은 지치지도 않아. 어우, 스파르망디나 마셔야겠다. 아.
아, 씨발. 존나 기대했는데 완전 토끼 새끼 아니야. 하, 삼십 초. 어이가 없네. 아, 이걸 티낼 수도 없고 어떡하지?
나한테 고생했다고 하는 거 보니 엄청나게 만족했나 보네. 나님, 침대 위 드립을 개싹 지렸다. <laughs>
야, 장은배, 뭐 하심?
나 이번 주에 썸남이랑 을왕리 가기로 해서 예쁜 속옷 좀 고르고 있었지.
뭐? 미친년. 야, 남자친구도 아니고 썸남이랑 을왕리 가는데 무슨 속옷을 봐. 개웃기네.
아, 뭐? 야, 을왕리 가는 거면 백 퍼센트 아니야?
<laughs> 아, 미친 졸라 웃겨. 근데 네 썸남은 토끼 아니겠지?
어? 뭐야, 너 했어?
어, 했어.
괜히 했어.
아, 뭔 소리야. 야, 자세히 좀 말해봐. 뭔데?
아, 어제 남자친구랑 호캉스 갔잖아. 그리고 분위기가 잡혔단 말이야? 근데 하, 아니다. 말하기도 쪽팔리다.
아, 왜? 아, 빨리 말해봐. 아, 빨리 빨리 말해봐, 말해봐.
하, 삼십 초 컷이야.
뭐, 뭐? 삼십 초?
어, 삼십 초. 그래놓고 지 혼자 만족한 표정 짓는데 개킹 받더라, 진심.
아, 미친. <laughs> 진짜 졸라 웃기다. 야, 너 너무 실망스러웠겠는데?
아, 그니까. 갑자기 남자로서 매력이 확 사라진 느낌인 거야. 아무튼 그랬어.
아, 내 썸남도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아, 맞다. 야, 너 남친 포르쉐 타냐? 내 썸남도 포르쉐 타는데.
아, 진짜? 대박이네.
어, 너 스토리 보니까 뭐 너 남친이랑 내 썸남이랑 차종 똑같은 거 같은데?
헐, 그렇구나. 너 썸남 능력 좋은가 보다.
사업도 좀 하고 돈도 좀 잘 굴린대. 재무설계사 출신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내 남친도 옛날에 재무설계서 했다던데?
아, 그래? 알고 보니까 네 남친이랑 내 썸남이랑 둘이 친구 아니?
에이, 설마. 아무튼 을왕리 갔다가 썰 풀어줘.
아, 오케이. 야, 그날 토끼면 나 바로 도망친다.
<laughs> 알겠어. 연락해. 아, 진짜 다 좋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왜 하필 토끼인 거야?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어? 나님 존나 천재인 듯? 자기야, 나 자기가 저번에 알려준 대로 인스타 올렸잖아. 나 그거 덕분에 팔로워 이천 명이나 늘었다?
오, 진짜네? 대박. 자기야, 우리 앞으로 대실할 때마다 자기 맨날 그렇게 호캉스 피드 올리면 파란색 배지 금방 달겠는데?
오케이. 자연스럽게 호캉스 얘기 나왔고. 아, 그럴까? 하긴 매번 그렇게 피드 올리면 팔로우 늘긴 하겠다. 근데 오빠, 우리 저번에 대실할 때 생각나는데 그때 진짜 최고였어.
어? 아, 아, 그랬어? <laughs> 뭐, 하긴 오빠가 약간 지치지 않는 그 에너자이저 느낌이 좀 있기는 하지.
띄워주니깐 좋텐다. 하, 어떤 에너자이저가 삼십 초 컷이냐?
아, 오빠 그래서 말인데 내가 선물 준비했어. 오빠가 반부심이 좀 세잖아. 그래서 반부심 준비했어.
엥? 이름이 반부심이야?
응, 반부심도 있고 나부심도 있고 모부심도 있는데 오빠가 필요한 건 반부심일 것 같아서 내가 사온 거야.
아니, 자기야. 아니, 자기가 돈이 어딨다고 이런 걸 사왔어? 자기 차 유지비 외에는 돈 안 쓰잖아. 그나저나 오빠는 이런 거 안 먹어도 충분한데?
지금 차 유지보다 중요한 게 남친 유지거든요. 난 토끼 남친은 싫으니까 사왔지. 이 존나 깡총깡총 토끼야. 그리고 오빠, 안 먹어도 충분한 게 아니고 이 반부심은 침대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남자 활력 자체에 되게 중요한 거거든? 그리고 오빠는 일도 빡센 일 하니까 건강 챙긴다 생각하고 먹어봐.
아, 그래? 아이, 솔직히 나 같은 애들은 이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알았어. 한번 먹어볼게. 고마워. 자기야, 빨리 와.
아, 자기야, 오늘 하루만 쉬면 안 될까?
뭔 소리야. 힘이 넘쳐나 죽겠는데. 아, 씨, 왜 이렇게 화끈거리지? 빨리 와.
아, 오빠 힘 세진 건 너무 좋은데 나 힘들어.
조용히 해. 빨리 와.
아, 알았어.
카푸어 정빈 시즌 쓰리 그 안에 이제 호캉스를 가는 스토리에서 여자친구가 어, 남자친구인 저에게 반부심을 선물하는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반부심을 판매하고 있는 부심비책의 박신우 이사라고 합니다.
네. 음. 혹시 그 반부심 저도 이거 촬영 끝나고 먹어보긴 했는데 활력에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극중에서 스토리에는 진짜 남성의 그런 스태미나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긴 했지만 지치는 게 좀 덜하고 평소에 생활할 때 저는 괜찮게 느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특가로 완전 후려쳐가지고 그냥 말 그대로 후려친 가격으로 어떻게 좀 이렇게 해주실 수 있는지 제가 제안을 드렸는데 생각을 해보셨대요.
아.
일단 한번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반부심이 원래 저희 판매가가 사만 이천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상시 판매가를 삼만 육천 원에 맞춰서 지금 전 그 플랫폼에서 세일즈를 하고 있는 저희가 할인가를 이만 팔천 원에 맞춰드리고자.
아, 세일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네. 이만 팔천 원으로 생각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제 사만 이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어. 그러니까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깎은 건 맞아요.
아,
깎은 건 맞죠? 사만 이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사실 싸진 거는 맞는데, 아, 근데 약간 짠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왜냐하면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이벤트잖아요.
그쵸.
이분들이, 야, 나 이거 이 가격에 이렇게 샀다? 근데 그게 이만 팔천 원이면 주변에서 오, 그냥 그럴 수도 있어요.
아,
보는 분들이 메리트를 느끼게끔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거는 네고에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약간 당황했다. <laughs> 당황했는데 본격적으로 한번 삥 뜯어보겠습니다.
아, 네.
어떻게 좀 제한이 있으실까요? 이만 팔천 원에서 뭔가 좀 더 메리트 있는.
그러면 저희가 우선 무료 배송을 껴드리는 것까지는 가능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만 팔천 원은 그대로인 거잖아요, 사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 끊어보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우리 이거 보는 친구들이 또 어린 친구들도 많아요. 제 시청층이 젊어요. 그러니까 애들 이만 팔천 원도 사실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뭐 카푸어 생활하는 그런 친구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친구들은 한 끼 한 끼도 컵라면을 먹는 친구들이에요. 영양 보충해야 되고 활력 채워줘야 되고. 근데 이만 팔천 원 셀 거예요. 진대를 나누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해 주세요. 얼마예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얼마? <laughs> 많이.
아, 저희가 어, 고심 끝에 저희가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었던, 말씀드렸었던 그 가격으로 제품을 한 개 더 드리는 걸로 해서 원 플러스 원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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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만 팔천 원에 원 플러스. 결국 하나에 만 사천 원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야, 제가 한 십 분 정도 지금 진지한 대화를 정말 깊이 나눴거든요.
네.
<laughs> 이분 지금 얼굴 빨개진 거 보세요.
아, 빨개졌어요.
어, 약간 열받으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그래서 좋게 좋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즐겁게 즐거운 마음으로? 그럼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이벤트 하고 또 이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으면 또 이분들이 재구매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이벤트를 할 수도 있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너무 내 입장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어쨌든 우리 형편이고 이 회사의 재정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 이제 핑을 뜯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자세한 거는 또 고정 댓글에 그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입니다.
거기에 들어가서도 보시면 뭐 반부심이 아니더라도 또 모부심이라든가 뭐 납부심 이런 것들도 이제 이벤트를 같이 진행을 할 거니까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고해 주신 정말 저의 내고에 어, 열정적으로 또 잘 이렇게 따라와 주신 우리 이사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